안녕하세요, Kuni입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식신과 사용법을 알아보기로 했었는데요. 그 전에 먼저 어떤 전장이 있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AOS 게임은 여러가지 종류의 전투 방식이 있습니다. 결전 헤이안쿄에서는 많은 전장 방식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자격전이라고 있는데요. 자격전은 엘오엘로 생각하시면 랭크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승리를 많이 할수록 랭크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랭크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랭크는 혼자 접속해서 하는 솔랭, 삼 인 파티로 접속하는 다인랭, 오 인 파티로 접속하는 오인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티어 보전 자격이란 랭크가 이전 랭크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갤러리는 시즌별 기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전에는 식신대전, 협동전, 결계돌파가 있습니다. 랭크 게임처럼 할 수는 있으나 랭크에는 적용이 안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대전에는 기록이 나오니 참고하세요. 식신대전은 일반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협동전은 컴퓨터와 대결하는 곳이고요. 결계돌파는 친구들과 같이 대결할 수 있는 곳입니다. 맵 종류가 많으니 하고 싶으신 맵을 고르시고 초대를 해서 즐겨보세요. 연습. 연습에는 백귀난투, 식신체험, 튜토리얼이 있습니다. 결전 헤이안쿄에서만 볼 수 있는 백귀난투. 이 백귀난투는 기존 AOS 게임과 다르게 삼삼삼 대결을 하는 곳입니다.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한번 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식신체험은 사용해보고 싶은 식신을 한번 경험해보는 곳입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식신을 고른 후 전장을 참여해서 기술도 시험해보고 콤보도 만들어보시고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튜토리얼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게임을 처음 해보시는 분이라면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튜토리얼을 다 완료하시면 그 말을 주기에 저는 다 했습니다. 식신을 빨리 사고 싶었거든요. 여기까지 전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떤 전장으로 가실지 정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이번엔 진짜로 어떤 식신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Kuni였습니다.